오늘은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잉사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2001년식 구형 SM5에 장착하는 날입니다. 설치업체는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전문 설치업체는 아니지만 오디오 설치, 차량 튜닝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튜닝 커스텀이라고 하는 차량 커스텀 전문 업체고요. 설치하시는 사장님께 영상 촬영 동의를 구해서 촬영했고, 오늘은 구형 SM5 차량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 프로세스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치하시는 사장님께 안드로이드 장비를 드렸고, 설치 전에 내용물들을 숙지하셨습니다. 자, 이제 작업에 들어갑니다. 차량 안에 설치된 액세서리들을 제거하고 기어박스 쪽부터 탈거를 시작합니다. 시거잭과 재떨이가 그 다음이고요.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를 탈거합니다. 거기에 연결된 전원부를 뽑아내고요. 그리고 오디오 콘솔을 탈거합니다. 각종 전원을 해제하고요.
같은 차량이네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잘려 있는 거 보니까
음,
이제 해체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지금 후방이
지금부터는 후방 카메라 작업을 위한 케이블 작업에 들어갑니다.
배선이 다 떨어지는구나. 그 룸미러 전원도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이전에 룸미러로 출력되는 후방 카메라가 있었는데요. 해상도가 낮고 어두운 곳에서는 잘 보이지 않아서 최근 출시된 제품 중에 해상도와 어두운 곳을 지원하는 엑스비전의 S915 버전으로 후방 카메라를 구입했고요. 올인원 설치 시에 동시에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각종 장비의 인풋을 받아서 모니터에 출력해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올인원 설치할 때 차량 관리용 장비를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추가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트렁크 쪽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배선을 해줍니다.
조금 있다가 전부
여기 사장님이 케이블 정리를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너덜거리는 거는 질색팔색 하셔서 테이프 보강과 케이블 타이로 케이블들을 깔끔하게 정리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잡소리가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사장님이 원래 카 오디오 전문으로 시작하셔서 이런 거에 민감하시더라고요. 사소한 거를 허투루 다루지 않는 이런 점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잡소리가 안 난다고.
이제 센서들을 설치합니다. GPS 안테나는 룸미러 위쪽에, 그리고 실내 마이크는 운전석 위쪽에 설치하고요. 케이블을 정리합니다. 4G 안테나는 운전석 쪽 대시보드 위에 설치했습니다. 이제 이 케이블들을 정리하면서 중앙부로 배선합니다. 올인원과 자동차의 전원을 연결하는 커넥터 케이블 배선 작업을 합니다.
완료가 되면 자동차 전원부와 커넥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후진기어 신호 케이블도 연결해서 카메라 입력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합니다.
오케이, 들어오죠?
네네.
일단 됐고.
이게 오래된 자동차라 라디오를 사용하면 자동차 뒤쪽에 안테나가 주르륵 올라가는 방식인데요.
잭 마감하고
요것도 작동이 제대로 되도록 신호부 케이블을 테스트합니다.
안테나 다시 묶고.
그러네요. 테스트가 끝나면 나머지 신호 케이블들도 테이프 보강을 해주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콘솔에 올인원을 설치할 시간입니다. 기존 오디오를 탈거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보자. 올 사이즈가 딱 맞겠는데?
그리고 올인원을 설치해야 하는데 브라켓과 잘 맞지 않네요. 뭐 당연하겠죠. 이 구형 SM5는 거의 일본 자동차하고 비슷하고요. 여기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최근에 출시된 중국 제품이라 뭐 안 맞는 게 당연하겠죠. 올인원 제품에 브라켓이 딸려왔지만 SM5 콘솔에는 맞지 않아서 기존 브라켓을 좀 잘라내고 나사를 박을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서 올인원을 설치할 수 있게 맞춰줍니다. 이제 올인원은 콘솔에 설치했는데 이게 2단 오디오 사이즈에 맞춰진 거긴 하지만 약간의 틈이 보이더라고요. 요거는 검은색 스펀지로 막아줬습니다. 콘솔의 나머지 부분도 조립해줬고요. 안테나에 연결할 소켓도 찾아놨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조립해봐야죠. 후방 카메라가 설치된 트렁크 속감을 다시 붙여주고요. 안테나 연결 케이블 작업을 합니다.
아, 이게 USB
이제 마지막으로 케이블들을 보강해주고 각종 전원과 입출력 커넥터를 연결해줍니다.
연결이 안 돼 있어서요.
네.
보자.
그 다음에 보자. 이게 꺾인 게 GPS라고 그랬지. GPS. 그 다음에 5G. 4G. 네, 어디였지? 됐고, 그 다음에가 됐고, 그 다음에 USB. USB고, 뭐지? USB. 어? 뭐야? 마이크가 이쪽이야? 이게 아니었어? 됐고. 됐어. 아이고, 손 많다.
자, 이제 올인원 콘솔을 설치해 주고요.
아, 이게 전원이 자동차 전원이 안 들어와 있는데 안테나가 올라가네요?
내려갈걸요?
아, 내려가는구나.
내려갑니다. 오디오 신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감지하는 걸 거예요.
아, 그래요.
기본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합니다.
부팅이 좀 오래 걸리는구나. 테스트 이렇게. 뭐가 나머지는 딱히 설정할 게 있을까요?
아주 잘 작동하네요. 이제 나머지 부분들을 조립하고요.
아, 아까 여기 볼트 하나 없었지? 빼야 되겠다. 위로 올려야 되겠다. 생각보다 카메라가 잘 나오네.
네?
생각보다 카메라 화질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저것도 중국산인가요? 혹시?
뭐 저거는 이제 한국 사이트에서 주문하긴 했는데, 네.
그죠?
좀 해상도 좋다는 걸로 고르긴 했었습니다.
아, 예. 노이즈나 이런 게 없는 거 보니까.
네.
됐어. USB랑 이거 뭐 카드는 여기 있고요.
네네.
자, 이제 내리고 사진 한번 찍어볼까?
드디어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차를 운행하면서 테스트 해봐야 되겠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올인원 사용 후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올인원을 잘 설치해 주신 튜닝커스텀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